가을 여자다잉. 얼마만에 바다야.
어디가? 보람이 어디가?
대게를 먹으려면 손을 깨끗이 닦아야 돼. <laughs> 서비스가 좋은데? Thank you so much. Wow.
제가 뒤집어 볼까요?
이게 귀엽다고요?
귀여워.
<laughs> 음. 맛있어.
난 오징어도 계란인 줄 알았는데 맛이 없어갖고 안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.
맛있다.
밥이 찹쌀이야, 그치? 쫀득쫀득해.
음.
과연 먹지도는 새우 발림을 어떻게 할 것인가?
아니, 손을 써야 되는데 지금 손을 못 써서 나의 실력이 나오지 않아.
강의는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.
미쳤다 진짜 비주얼이.
너 어차피 이거 일하는 거잖아. 왜 쓰레기 버리지 마. 왜 미안합니다. 어쨌든 이거 너 일하는 모습이잖아. 왜, 나 웃기지 왜? 왜 좋다고.
응?
좋아요.
음. 근데 이거 먹어도 돼요?
아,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.
발이 엄청 꽉 찼어. 나 약간 재능 있는 것 같아.
개재네?
어, 걔 이거 봐. 너무 깔끔하게 잘 까지?
그냥 여기가 잘 까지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시간이. 근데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빨리 먹어봐.
너무 맛있다. 모르겠다. 안 먹어봤어.
응.
음, 진짜 맛있어.
양념 맛있다.
맛있지?
이건 개 간만이다. 심하잖아. 왜 이렇게 많아?
와, 와. 새가 왜 이렇게 사냥하나 봐. 아, 너무 신기해.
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.
어머, 이상하다.
확대해서 찍어봐.
지금 벌레 같아, 그냥.
하나, 둘, 셋. 너가 조금만 더 일로 와줘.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아, 비주얼 봐. 미친 것 같아.
소리도.
돌판 나오는 거야. 아, 반찬도 너무 정갈하게 잘 나온다. 돌판이 나오는 거 대박이다. 응, 양념 너무 맛있다.
막 잔뜩 줄 알았어.
응, 진짜 너무 맛있어. 음.
될 수 있나? 여기 너무 예쁘다. 하나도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.
저요?
<laughs> 네.
예쁘다고요?
가.
친구랑 카페 왔어요. 내일 자랑 좀 해봐.
귀엽다. 보람이가 해줬어요.
예쁘다. 여기 잘 나온다.
작은 작은 별.
<laughs> 예뻐, 예뻐.
먹지도 씨. 찐빵 사랑. 네, 지금 따뜻해요.
맛있겠다. 따끈따끈해.
먹방은 끝나지 않았다.
오,
뜨겁대.
좋아. 맛있어.
맛있어요?
응.
먹지도.